네, 제이십육 회 무주반딧불축제가 코로나십구로 중단된 지 삼 년 만에 지난 이십칠일 개막했습니다. 다시 관람객들을 맞이한 만큼 올해부터는 빛과 생태가 어우러진 밤 위주의 축제로 새 단장했는데요. 화려한 빛의 향연을 보기 위해 관람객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앵커 리포트입니다. 화려한 축포와 함께 무주반딧불축제의 막이 올랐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축제가 중단된 지 삼 년 만, 모처럼 열린 산골 축제에 전국 각지에서 관람객들이 찾았습니다.
그동안 코로나십구 때문에 너무 집에만 있느라 우울할 때도 많고 힘들 때도 많았는데 너무 오랜만에 이렇게 사람들도 만나고 맛있는 것도 먹어서 너무 즐거운 것 같습니다.
주민들도 흥분을 감추지 못합니다. 조용했던 도시에 인파가 모여들며 침체됐던 지역에도 활기를 불어넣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지금 코로나 때문에 여러 가지를 못했지 않습니까? 이게 간만에 이렇게 사람들도 많고 하니까 흥분도 되고 설레기도 하고 그러네요.
무주반딧불축제의 백미, 고즈넉한 낙화 불꽃이 남대천을 수놓습니다. 그 위 하늘에서는 삼백 대의 드론이 청정도시 무주와 축제를 표현합니다. 관람객들은 눈을 떼지 못합니다.
불꽃이 되게 화려해서 보기 좋았고요. 어, 사람들이 되게 많이 있어서 또 같이 즐기는 분위기여서 더 좋았던 것 같아요.
너무 완벽했고요. 아, 정말 너무 좋았습니다.
올해 축제의 주제는 반디의 꿈, 산골 생태도시 무주 이야기. 환경 지표 곤충인 반딧불이를 소재로 한 환경 축제로 이제는 인간과 자연이 공존하는 대한민국 대표 축제로 자리 잡았습니다.
자연의 도시 생태를 그대로 묘현해서 밤의 축제로 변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애기들이 많이 즐기고 관광객들이 많이 즐겨서 무주를 그대로 보여주는.
자연의 빛과 현대의 빛이 어우러진 제이십육 회 무주반딧불축제는 구월 사일까지 계속됩니다. 비티비 뉴스 엄상현입니다.